한국에서 통합학급의 담임으로 일한 10여 년 동안 나는 당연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하고 선한 일을 장애 학생들에게 하고 있다고 은근히 생각했었다. 그뿐만 아니라 장애 학생들을 나의 틀에 맞추어 교육시키고 변화시켜야 할 대상으로만 생각했었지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맞추어 나를 바꿔야 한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다. 그리고 늦은 나이에 미국에서 처음 특수교육 공부를 시작했을 때 장애 학생의 교육은 부모나 한 가정의 범위를 넘어서서 학교, 지역사회, 그리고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는 개념에 대해 알게 되었다. 얼마 전에 도서관에 갔다가 우연히 한 책을 빌리게 되었습니다. 좌충우돌 미국의 통합교육 이야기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한국에서 10여 년 동안 초등교사였던 분이 미국으로 가서 특수교육을 공부하고 미국 공립초등학교 통합학급 교사로 생활하면서 느낀 이야기에 대한 책이에요. 한국과 미국 두 나라의 통합학급 교사를 다 경험해 보셨으니 그 차이를 현장에서 체감하셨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장애에 대한 인식이 비판적이라는 것은 많이 들어보았지만 사실 이민은 생각해 본 적은 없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현실이라고만 생각했는데요. 이 책을 읽다 보니 정말 이민을 가고 싶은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좀 더 당당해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장애아동의 학습권을 이야기할 때 항상 같이 거론되는 이야기가 비장애인의 학습권인데요. 장애 한 명의 수업받을 권리를 인정해주겠다고 다른 모든 애들이 수업 시간에 피해보는 건 어떻게 할 거냐는 글을 많이 봤어요. 한편으로는 통합교육을 강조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왜 통합교육을 강조해서 비장애 아이들이 피해를 보게 하냐는 의견도 많죠. 특히 우리나라는 풍조 자체가 상대적 다수의 권리를 중심으로 하는 경우도 많고요. 우리 아이들은 주변의 자극이나 상황에 대해 돌발 행동을 보일 수 있고 감정 조절도 어렵잖아요. 물론 그것이 아이들의 의지가 아니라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인은 이에 대해 이해를 갖고 배려를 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라 비난하고 배척해야 하는 문제로 바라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장애아를 양육하는 양육자들은 외출 시 항상 민폐를 끼치게 되지 않을까를 염려합니다. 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그것이 아이의 장애 탓이라며 색안경을 끼고 볼 가능성도 높고요. 그래서 저도 나가면 항상 눈치를 보게 되고 아이가 주변에 민폐를 끼칠까 항상 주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놀랐던 부분이 바로 그 배려와 시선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이 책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장애 학생의 돌발 행동을 당연하게 배려하고 이해해야 하는 문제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장애로 인해 일으키는 돌발 행동에 대해 반 학생들부터 교장 선생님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시스템적으로 당황하지 않고 움직이게 되어 있었어요. 그 한 사례로 정서장애를 가진 통칭 분노왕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감정 조절이 어려워 큰 소리로 울기, 책걸상을 뒤집어 엎고 던지기 등 수업을 진행하기 어려울 정도의 분노 표출의 모습을 보이는 경우에 우리나라는 아이에게 무조건 그러면 안 된다고 제지하고 따가운 시선도 보내고 학부모에게 연락이 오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그게 아이가 조절 불가능한 상태인 걸 인정하고 대처한다고 합니다. 분노를 가라앉힐 수 있을 만한 기분 전환 활동을 제시하거나 교실 밖으로 나가게 하거나 달래는 등의 기지를 발휘해야 한다고 해요. 만약 이렇게 해도 아이가 진정되지 않는다면 무전기로 교장 선생님이나 교관 선생님을 호출해 아이를 안정실로 인도하도록 하고요. 아이가 너무 위험한 행동을 하는 상황이거나 교실 밖으로 나오지 않으려고 한다면 역으로 교실 안에 있는 학생들을 모두 내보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였다면 장애 학생 한 명 때문에 다른 학생이 교실을 옮기는 사태가 벌어졌다며 난리가 났겠죠. 장애 한 명 때문에 다른 학생들의 학습권을 모두 무시하는 거냐고 할 거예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이런 과정이 아예 매뉴얼로 있는 거라고 하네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생활하면서 장애인의 어려움을 함께 인정하고 배려하는 법을 배우는 게 정말 진정한 통합교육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 평소 학교 생활을 하면서 장애인과 어떻게 함께 지내야 하는지를 실전으로 배우는 거잖아요. 반면에 우리나라에선 장애인 인식교육은 하지만 그저 시청각 교육을 받는 것에 그치는 경우가 많죠. 실제 비장애인 아이들이 같은 학급에 장애인이 있어도 그 아이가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국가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기에 가능한 이야기이긴 합니다. 우리나라는 통합학급 선생님께서 장애아를 포함해 반 아이들을 모두 교육하셔야 하지만 미국은 통합학급에서도 지원 선생님께서 항상 같이 계신다고 해요. 그리고 돌발 상황을 대비해 특수학급 선생님, 교장 선생님은 항상 무전기를 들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장애 아동을 지원하는 인력 자체가 충분하고 항시 대기 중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의 행동을 아이가 문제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아이는 다 이유가 있지만 스스로 행동을 제어할 수 없어 나오는 상황임을 받아들이고 큰일이 아니라는 듯 대처한다는 게 정말 놀랍고 부럽더라고요. 아이를 진정시키기 위해 안정실로 데리고 갈 때도 비폭력 위기관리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소지한 사람만이 액션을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격적인 성향으로 표출되는 아이를 대할 수 있게 이 자격증을 공부할 때 흥분한 아이에게 얻어맞지 않는 방법, 머리채를 잡혔을 때 쉽게 빠져나오는 방법 등도 배우고 실습도 한다고 하네요.
뇌전증 아이가 발작을 일으켰을 때에도 아이가 주변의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불안하지 않도록 최대한 조용히 반 아이들을 내보내고 선생님들께서도 암호나 수신호로 사태를 수습한다고 합니다. 사실 발달장애 아이들이 돌발 행동을 보일 때 무조건 강하게 안 된다고 하면 아이는 오히려 더 반발하잖아요. 큰 소리를 내면 자극이 더해져서 더 흥분하게 될 수도 있고요. 저도 행운이에게 소리를 지르면 행운이가 소리를 더 크게 지르면서 상황이 더 악화된다라는 걸 경험으로 배웠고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말로는 통합교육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교실에 함께 두는 통합에 그치고 있는 경우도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이 책을 보고 놀랐던 두 번째 부분은 장애아를 키우는 학부모의 마음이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우리나라는 장애아를 보는 시선 자체가 피해를 주는 아이라는 인식이 강하죠. 그리고 사회적 인식 자체가 남에게 피해주고 살지 말자, 눈에 띄지 말아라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어디 있어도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양육자는 자기도 모르게 움츠러들게 되고 학교에서 연락 오면 무슨 일이 있었나 싶어 심장이 두근두근 하고요. 그런데 미국은 장애아를 키우는 양육자들이 매우 당당하다고 합니다. 특별한 아이를 돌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태도는 별로 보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저 내 아이를 맡아 돌보는 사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게 대하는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상담 시에도 선생님들이 더욱 신경 쓰며 준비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하네요. 타인의 시선이 싫어서 행운이랑 놀이터에 갈 때마다 심장이 두근두근 떨렸던 저는 저 단어가 너무 놀라웠어요. 사회성도 부족하고 의사소통도 잘 안 되니 놀이터에 가도 무작정 안녕 하고 인사하는 게 다이고 그 아이들도 행운이를 무시하기 일쑤지만 사실 행운이는 폭력성도 없고 시간이 흐를수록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제 놀이터에서 차례를 기다릴 줄도 알고 타인에게 억지로 놀자고 하기보단 그냥 그 주변을 배회하면서 즐거워하기도 하고요. 그런데도 전 지금도 행운이를 데리고 놀이터에 갈 때마다 심장이 콩닥콩닥 하거든요. 오늘도 친구들이 행운이를 무시할 텐데 애가 상처받으면 어쩌지? 또 모르는 사람한테 무작정 말 걸어서 당황하게 만들면 어쩌지? 다른 애엄마들이 행운이를 다른 시선으로 보면 난 그걸 감당할 수 있나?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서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머릿속으로는 긴장 상태를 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더 당당해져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적어도 아직은 행운이가 특정 친구와 친하지 않다고 상처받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타인은 행운이를 스쳐 지나가는 시선으로 바라볼 거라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전에는 놀이터 가자고 하면 꼭 가고 싶어? 내일 나가면 안 돼? 이렇게 미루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그래 나가자 라고 말해요.
아는 애가 행운이를 무시하면 다른 애랑 놀고 싶나 봐 라고 합니다. 그리고 행운이의 장애를 최대한 오픈하려고 해요. 사실 행운이가 텐트럼도 많이 좋아졌고 용어상 고기능이라서 학습도 잘 따라가고 있으니 얘가 어디가 자폐야라는 말을 자주 듣는데요. 치료실에서 만나는 다른 발달장애 엄마들도 행운이를 부러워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내가 굳이 애가 장애라는 걸 밝히는 게 누가 보기에는 엄살 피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했어요. 그런데 행운이 주변의 모든 선생님들은 행운이가 명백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인지하고 계시거든요. 그 일례로 지난주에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목요일 밤에 집에 도착할 거라서 다음날 애들이 많이 피곤할까봐 금요일까지 결석할 거라고 학교에 말해놨거든요. 그런데 행운이가 자꾸 금요일에 학교 가겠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제주도에 있을 때도 거의 한 10분마다 학교에 갈 거야! 혼자서 갈 거야! 이러면서 계속 화를 내는 거죠. 그런데 활동보조 선생님께서는 금요일에 이미 선약을 잡으셔서 행운이랑 같이 학교에 출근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행운이가 혼자서라도 학교에 가겠다고 자꾸 이제 난리가 나니까 담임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혹시 행운이 혼자 학교 보내도 되겠냐고요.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행운이가 보통 체험학습 다녀오면 흥분하는 경향이 있어서 활보 선생님 동석 없이는 등교가 힘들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다시 깨달았죠. 아, 행운이는 확실히 장애인이구나. 정도가 다르다고 장애라는 사실이 변하지 않고 아이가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도 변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내가 아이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건 오히려 아이의 장애를 적극적으로 오픈해서 적어도 타인이 아이를 이상하다고 보지 않고 다르다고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거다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직까지 자폐에 대한 편견이 있잖아요. 드라마의 영향인지 자폐면 천재 아니면 바보 아니에요? 라는 말도 들어봤고요. 자폐인데 왜 말을 잘해요? 대답도 잘하네요? 이런 말도 들어보고요. 자폐면 원래 자해도 이렇게 심하고 폭력성도 있다라고 잘못 알고 계시기도 하더라고요. 스펙트럼의 의미 자체를 모르시더라고요. 그래도 최근에 자폐 스펙트럼에 대해 언급이 많이 되어서 어디서 요즘 자폐가 유행이야? 라는 말도 했다고 하던데 전 차라리 사람들이 자폐 스펙트럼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엔 해외 영상에서도 성인이 되어서야 자폐 스펙트럼임을 알게 되었다라는 사례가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이 외에도 미국 공립학교에선 특수교육 선생님과 보조선생님, 언어재활사, 작업치료사, 물리치료사, 특수체육선생님, 교육청 소속 간호사, 행동수정 전문가 등 충분한 인력이 아이들의 필요에 따른 지원을 모두 무상으로 제공하는데요. 아이들 특수교육을 모두 사비로 해야 하는 우리나라의 현실에 비하면 와, 정말 좋겠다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지원금 받아도 뭐 언어치료, 인지치료 등 각종 특수교육에 시간당 비용이 만만치 않잖아요. 노후 대비 포기하고 아이 치료에 전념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미국은 이 모든 비용이 공짜이고 이 모든 과정을 선생님들이 팀으로 철저하게 계획하고 관리해 주신다고 하네요. 이 책 이야기 들어보니 정말 이민 가고 싶어지죠. 아, 무언가 다른 세상이 있구나 싶은 마음에 현실이 씁쓸하게 느껴지는데 저희는 이민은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일단 미국에 가서 어떻게 돈을 벌고 생활할지도 걱정이지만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가장 큰 특징이 의사소통의 결함이잖아요. 행운이가 현재 한글로 티키타카를 하는 게 힘든데 그걸 영어로 할 수 있게 제가 이끌어줄 자신이 없거든요. 제가 수학은 가르치겠는데 영어는 아니지 말입니다. 그래서 그저 우리나라에서 아이가 자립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주어야죠. 요즘 유튜브에 나오는 성인 자폐 스펙트럼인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행운이는 자폐 스펙트럼이 맞구나라는 것도 느끼지만 정말 잘 살아갈 수 있겠는데 라는 희망도 같이 느껴져요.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야 외롭거나 나만 다른 존재 같아 라는 걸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성인이 되면 알잖아요. 모두가 그냥 다른 개인일 뿐이라는 거. 그리고 뭘 해도 외롭다는 거. 그러니까 사회적 규칙을 어느 정도 준수할 수 있다면 혼자 잘 살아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때까지는 행운이를 응원해주는 조력자로 옆에서 제가 열심히 지켜보면서 함께 해야죠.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얼마 전부터 갖게 된 생각인데 이 책에서도 저랑 똑같은 생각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바로 비계라는 방법을 강조합니다. 이건 발달심리학에서 나오는 비고츠키의 이론인데요. 비계라는 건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는 임시 구조물을 의미해요. 학습에서의 비계란 아이들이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도록 숙련자나 양육자가 이끌어주는 걸 말합니다. 비장애인들보다 어려움을 겪는 부분에 대해서 아이에게 적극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이가 이렇게 조금씩 나아지면 도움을 조금씩 줄여나가서 결국 아이가 이렇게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러면 목표를 조금 더 높게 설정해서 다시 도와주는 걸 반복하고요. 우리 아이들이 느리지만 성장한다는 건 이 비계의 과정을 통해서겠죠? 중요한 건 아이가 알아서 해내도록 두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도움을 줄 때 그 아이가 더 빠르고 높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양육자니까 양육자가 그 비계를 가장 적절하게 설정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이미 여러분이 그렇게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만리장성은 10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지어졌다고 해요. 지금 우리도 아이의 자립이라는 아주 커다랗고 웅장한 건축물을 짓고 있어요. 하루하루 보면 대체 나아지고 있는 건가 싶지만 아이를 잘 돌아보세요. 과연 말을 하긴 할까? 라고 걱정했지만 엄마라고 말을 하는 순간이 왔고, 학교에는 갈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오늘 하루도 무사히 학교에서 돌아오는 아이를 반겨줄 거예요. 4년 전에 행운이는 무발화였고 3년 전에 행운이는 지적장애 판정을 받았지만 지금의 행운이는 말도 잘하고 학교 학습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이제는 심지어 게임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 만리장성을 쌓는다는 생각으로 멀리 바라보고 장기간의 여정에 지치지 않도록 오늘을 즐기며 함께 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